이 fx를 그리면 이게 이렇게 0 전까지는 이렇게 이차함수가 되는 거고 그 다음부터는 어떤 직선이 되는데 이 직선은 5,0이 정점이에요. 근데 이 이차함수와 직선이 그거와 3차함수가 만나는 점이 마이너스 2 그리고 0 그리고 어떤 얘와 한 점인데 그 점이 2점이래요. 맞아요. 그 3차함수가 gx라는 3차함수가 어떻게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. 얘랑 접하고 이렇게 되는 이런 거죠. 접할 수밖에 없어요. 접하지 않으면 이게 두 점 지나는 거니까 한 점뿐이 없으니까. 따라서 이걸 가지고 3차함수를 꾸미는 거죠. 이놈을 가지고 얘가 뭐 지난다? 이게 마이너스 2, 2 지나고 2, 0, 0, 2 지나고. 그래서 얘를 꾸며보면 얘가 뭐다? 이렇게 된 3차함수를 해서 이 식을 세워봐요. x의 뭐다? 마이너스 2, 0, 2 지나는 함수 한 점을 또 t 지나겠죠. 이렇게 세 점 지나는 거 해서 플러스에서 꾸민 다음에 미분해서 그렇다 뭐일 때 미분계수 2일 때 미분계수를 구하는 거죠. 그리고 2, 뭘 지나요? 2, 얘 지나는 거거든요. 2, 누구? 20, 18 빼기 8t 됐으니까 이거 t로 잡아서 그래서 해보면 미분계수는 뭐다? 해보면 미분계수 f prime g prime 2가 이거 나왔어요. 따라서 직선을 구해보면 이거 곱하기 한 점 이거 해서 여기 뭘 지난다? 정점인 5,0 지나는 거였잖아요. 그럼 t가 나와요. t가 뭐 나오냐면 3이 나오고 그럼 a가 나와요. a가 이 계수이기 때문에. 됐습니까?